안녕하세요. 열두 달주 천신제자 예언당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되기를 빌면서 이천이십사 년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일과 시에 따라서 변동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 생이 스물한 살 갑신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한테는 장사나 사업운이 어리지만 들어오는 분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장사나 사업에 운이 있는 분들은 이월생하고도 칠월생 여러분들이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그 대신 모든 것이 두들겨 가야 되고 원숭이띠생 여러분들은 오래 나가는 삼재 기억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동수가 들어오는 거는 내가 지금 학교에서 어, 다른 쪽으로 어, 뭔가 음, 바뀌고 싶고 뭔가 다시 어, 뭔가 재도전, 재도전하고 싶은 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한테는 칠월생하고도 십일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곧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부부, 어, 부모님이 사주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진짜 스스로 해서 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올해는 어, 아파트가 하락세가 분명히 있을 거니까 이분들한테는 몇 월생이냐면은 삼월생하고도 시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별수가 들어오는 분들이야. 그러면 이별수라는 거는 어, 그 연인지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은 일월생하고도 구월생 여러분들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결혼이나 동거, 요즘은 동거가 많이 유행하니까 결혼이, 결혼과 동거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이월생하고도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동거운이 들어온다. 그 다음에 취업운이 들어옵니다. 이들과 주춤했다. 아니면 다시 새롭게 취업을 하고 싶, 취업을, 취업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오월생하고도 십이월생 여러분들이 어, 취업운이 들어옵니다. 서른세 살 임신생 여러분들, 장사나 사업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오월생하고도 십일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확광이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유월생하고도 칠월생이라고 말씀하시네. 그 다음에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문서가 작년에 못 잡았다면 아쉬웠다면 올해 운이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 팔월생하고도 십이월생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연인지간이라든가 아니면 부부지간의 이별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은 이월생하고도 이월생, 팔월생이라고 말씀하세요. 이월생, 팔월생. 그 다음에 어, 결혼운도 들어오고 동거운도 들어와요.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일월생하고도 구월생. 그 다음에 취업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취업운이 없었다면 올해는 취업운이 들어오는 분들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몇 년, 몇 월생이냐면은 삼월생하고도 십일월 생 여러분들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마흔다섯 경신생 여러분들입니다. 장사나 사업운이 들어옵니다. 장사나 사업운이 들어오는 분들은 삼월생하고도 십일월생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동이 들어옵니다. 이동수가 들어오는 분들은 오월생하고도 칠월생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문서운이 들어오는 분들은 내가 지금 아파트가 주춤해서 못 샀던 분들은 올해 들어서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이월생하고도 십일월생 여러분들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어, 부부지간의 이별, 부모지간의 이별, 부모지간의 이별이 더 확고하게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칠월생하고도 칠월생, 유월생이래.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 결혼과 동거, 동거나 결혼, 결혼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몇 월생이냐면은 일월생하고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취업운이 들어옵니다. 취업운이 들어온 분들은 과연 몇 월생일까요? 어, 사월하고도 팔월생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그 다음에 오십일곱의 무신생 여러분들입니다. 장사나 사업운 들어 확실히 들어옵니다. 하세요. 하시는데 두들겨 가시라고 말씀을 하셔, 말씀을 드려서 논양하는 말이지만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삼월생하고도 십이월생 여러분들이 사업운이 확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동이 들어옵니다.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이동은 하셔도 돼요. 오래 못하시면 내년 수도 또 있으니까. 근데 이동이 확 들어오는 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일월생하고도 유월생 여러분들이 확고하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문서운이 확실히 들어옵니다. 문서운이 들어온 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여기 또한 삼월생하고도 시월생 여러분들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아이, 오십일곱에 이별하면 어떡해. 부부지간의 이별이 확 들어오네. 이분들한테는 조심해서 이별이 들어올 때는 조금 한 분이 참는 게 제일 좋아요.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사월생하고도 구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동거운이, 동, 동거운이나 재혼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재혼이 들어오지. 들어오지, 확 들어오니까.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오월하고도 십일월생 여러분들이 확고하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취업이나 취업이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이월생하고 칠월생 여러분들이 취업운이 확 들어오네요. 어, 그 다음에 육십아홉의 병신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장사보다는 몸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게 맞, 맞는데 어쨌든 장사나 사업운이 있는 분들은 어, 두들겨 가야 되는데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주시지 않아요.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동이 들어옵니다. 이동수가 들어오는 분들은 시월생하고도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음, 그 다음에 문서운이 들어와요. 문서운이 들어온 분들도 있습니다. 일월생하고 칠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많이 아프시고 친구지간에 이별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친구지간에 있던 분들이 지금 이렇게 조금 떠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 분들은 몇 월생이냐면은 삼월생하고도 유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재혼운도 들어옵니다. 재혼이 들어오는 분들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어, 어, 나이 먹어서 뭐를 하냐, 아니, 동거생활 하셔도 되고 이런 분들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하세요. 이런 분들은 이월생하고도 팔월생 여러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분들한테는 나이가 있지만 재취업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쪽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분들이에요. 아니면 조그맣게라도 뭔가 알바생이라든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어, 그런 분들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한테는 사월생하고도 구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원숭이 떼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올해는 나가는 삼재예요. 어떤 분들은 복삼재, 복삼재라고도 하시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육십아홉은 육십아홉의 병신생 여러분들은 복삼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분들은 몸 관리를 잘 하시고 넘어가시고, 오십아홉, 오십일곱의 무신생 여러분들은 운이 들어와서 이분들은 복삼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좋은 운도 있지만 나쁜 기운도 따라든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올 한 해도 여러분들 몸 건강 챙겨가시면서 잘 한 해를 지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일과 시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